안녕하세요. 기도의 길 사랑하는 추종자 여러분. 신과의 깊은 연결의 21일 동안 기도의 놀라운 힘을 탐구하는 이 영적 변화의 여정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8일차이며 우리는 재정적 관대함을 위한 기도, 라는 강력한 주제로 뛰어들려고 합니다. 우리 모두는 재정적 안정을 추구하지만 진정한 번영은 소유에 관한 것이 아니라 공유에 관한 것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기도가 어떻게 우리 삶에서 재정적 관대함의 문을 열 수 있는지 탐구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영성에 맞추면 우리 자신에게 풍요로움을 끌어들이는 동시에 다른 사람들에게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재정적 관대함이라는 주제와 관련된 성경 구절 중 하나는 고린도후서 9, 6-7입니다. 6. 이것을 기억하라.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심는 자는 풍성히 거두리라. 7. 각 사람은 슬픔이나 의무감으로 말미암지 말고 마음으로 정한 대로 드리라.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심이니라. 이 구절은 의무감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즐겁고 관대한 마음으로 베푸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그녀는 재정적 관대함이 기쁨으로 그리고 자신의 의지에 따라 행해질 때 축복받은 관행이라고 지적합니다. 이것은 관대함이 재정적 행위일 뿐만 아니라 사랑과 믿음의 표현이라는 생각을 반영합니다. 기도의 순간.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 오늘 21일간의 기도 여정 중 8일째 되는 날, 우리는 감사와 기대로 가득 찬 마음으로 당신의 임재 앞에 모였습니다. 우리는 당신이 풍요의 하나님이심을 잘 알고 있으며 재정적 관대함을 위한 기도에 몰두하면서 당신의 인도와 축복을 구합니다. 주님, 관대함이 당신으로부터 오는 선물임을 압니다. 당신의 사랑을 통해 우리는 다른 사람들에게 나누고 축복이 될 수 있습니다. 관대하고 기쁘게 베풀고 재정적으로나 영적으로 풍성한 삶을 살도록 가르쳐 주시길 간구합니다.
이 시간에 주님, 당신의 은혜가 우리의 재정 생활의 모든 면에 흐르게 하소서. 그것은 우리의 자원, 수입, 투자 및 저축을 축복합니다. 당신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에 대한 신실한 청지기가 되게 하소서. 우리가 현명하게 관리하고 절제력으로 저축하고 분별력으로 투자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와 같이 주님, 우리에게 관대할 수 있는 능력을 부어주소서. 도움이 필요한 이들과 지역 사회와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데에 우리의 손과 마음을 열도록 가르치소서. 우리가 베풀고자 하는 소망을 가질 뿐만 아니라 당신의 뜻에 따라 그렇게 할 수 있는 능력도 갖게 하소서. 주님, 우리는 관대함이 단지 돈을 주는 것이 아니라 사랑과 시간과 자원을 나누는 것임을 압니다. 우리가 참여하는 자선 활동, 자원봉사 프로젝트 및 연대 활동을 축복하십시오. 우리가 다른 이들에게 베푸는 사랑이 우리가 받은 당신의 사랑을 반영하게 하소서. 자비로우신 하나님, 우리 마음에서 두려움과 탐욕을 제거해 주시옵소서. 당신을 우리의 공급자로 신뢰하고 우리가 관대할 때 당신의 무한한 관대함을 받기 위해 손을 뻗는다는 것을 이해하도록 도와주십시오. 주님, 우리의 관대함이 우리의 길을 가로막는 모든 이들을 향한 당신의 은혜와 사랑의 살아있는 증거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다른 사람들도 축복을 나누는 이 여정에 동참하도록 영감을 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결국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모든 재정을 당신께 바칩니다. 한 푼 한 푼이 당신의 뜻의 도구가 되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을 축복하는 수단이 되게 하소서. 그것은 우리에게 어디에 투자하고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어 우리가 세상에서 긍정적인 변화의 구체적인 도구가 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21일간의 여정에서 기도로 하나가 될 때 우리는 당신과 당신의 거룩한 공급하심을 믿습니다.
우리는 재정적 관대함이 단지 베푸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하기 위해 당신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주님, 우리는 삶이 종종 우리를 재정적인 어려움과 걱정과 불확실성 앞에 놓이게 한다는 것을 압니다. 어려운 때에 우리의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당신이 우리의 피난처이시며 힘이시며 우리의 환난 가운데서도 항상 함께하심을 기억하게 하소서. 주님, 지금 우리는 경제적 어려움, 실업, 엄청난 빚, 궁핍에 직면한 사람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그것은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그들의 짐을 덜어주는 해결책으로 인도합니다. 그들에게 당신의 도우심에 대한 소망과 신뢰로 역경에 맞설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주님, 우리의 자원을 책임감 있게 관리하고 우리의 수단 안에서 살고 미래를 위해 저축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소서. 재정적인 안정을 이루기 위한 우리의 노력을 축복하셔서 그 결과 우리가 다른 사람들을 축복할 수 있게 하소서. 다시 한번 당신 앞에 무릎을 꿇고 당신의 위대하심과 자비를 인정합니다. 주님, 지금 우리가 재정적 관대함을 위한 21일간의 기도의 영적 여정을 계속할 때 당신의 임재가 이 장소와 우리의 마음을 채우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베푸신 당신의 관대하심이 무한하다는 것을 압니다. 우리는 매일 생명의 은사와 가족에 대한 사랑, 그리고 우리의 필요를 충족시켜주는 자원을 축복으로 받습니다. 당신의 관대하심에 응답하여 우리는 세상에서 당신의 은혜와 사랑의 통로가 되기를 갈망합니다. 오늘 우리는 재정적 관대함의 여정에 당신의 신성한 인도하심을 부르짖습니다. 다른 이들을 축복하고 당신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 우리의 자원을 가장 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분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이 연민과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돕고자 하는 진정한 소망으로 가득 차기를 바랍니다.
주님, 우리가 재정적인 불확실성을 두려워할 때에도 손을 펴고 나눌 수 있는 용기를 주소서. 우리가 관대함을 향한 당신의 부르심에 신실할 때 당신께서 항상 우리의 모든 필요를 공급해 주실 것임을 신뢰하도록 도와주소서. 지금 이 시기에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께 특별한 축복을 부탁드립니다. 그것은 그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그들의 투쟁에 대한 해결책을 제공하며 그들을 절망에서 인도합니다. 그것은 그들에게 재정적 관대함이 희망의 길이라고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줍니다. 주님, 우리에게 맡기신 돈과 자원을 다루는 지혜를 구합니다. 책임감 있게 관리하고 신중하게 저축하고 분별력 있게 투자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재정적인 안정을 이루기 위한 우리의 노력을 축복하셔서 당신의 왕국의 일을 더욱 효과적으로 할 수 있게 하소서. 우리의 삶이 감사와 이웃에 대한 사랑과 관대함으로 특징 지어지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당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대로 서로 용서하고 나누고 섬기게 하소서. 사랑하는 하늘 아버지, 재정적인 관대함을 위한 이 기도를 마치면서 우리의 모든 갈망과 꿈과 헌신을 당신께 드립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말이 관대함의 길을 따르고 당신의 은혜와 사랑을 반영하는 삶을 살겠다는 진정한 헌신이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세상이 우리에게 도전을 줄 때에도 관대함의 여정을 인내할 수 있는 힘을 불어넣어 주시옵소서. 당신의 응답을 기다릴 수 있는 인내심을 주시고 매일 우리 삶 속에서 당신의 임재를 인정하는 기쁨을 주시옵소서. 재정적 관대함의 힘이 우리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에게도 빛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모범이 변화를 불러일으키고 희망을 고취시키고 당신에 대한 우리의 사랑을 세상에 보여주게 하소서. 이 21일간의 기도의 여정을 계속하면서 앞으로 다가올 날마다 당신의 보호와 인도하심과 축복을 간구합니다.
우리가 매 단계마다 믿음과 관대함을 키워 당신의 신성한 계획의 도구가 되게 하소서. 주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니 감사드리며 당신의 뜻이 우리 삶 속에서 이루어짐을 신뢰합니다. 계속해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강하게 하시고 축복하셔서 우리가 당신의 길을 참으로 관대하고 신실하게 따르는 자가 되게 하소서. 주님, 당신의 이름으로 이 기도를 마치며 우리의 간구가 상달되고 당신의 축복이 우리와 함께할 것을 신뢰합니다. 아멘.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았다면 이 영적 여정에 참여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구독 버튼을 클릭하고 벨을 활성화하면 새 비디오를 게시할 때마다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귀중한 가르침과 영적 인도를 계속 공유할 수 있도록 귀하의 지원서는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는 함께 영적으로 성장하고 주변 세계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